세인아, 오늘 어디 가요?
롯데월드 가요.
롯데월드 가요? 롯데월드 가서 뭐 할 거예요?
롯데월드 아무도 없죠.
<laughs> 아무도 없어? 아무도 없길 바라는 거야? 자, 안녕. 롯데월드! <laughs> 여기 어디예요?
롯데월드.
지금 롯데월드예요? 우리 지금 뭐 타고 가고 있어요?
너는 지금 버스 타고 있어.
버스 타고 가고 있어요? <laughs> 와, 세인아! 갈까? 가보자. 가자. 어, 세인이 가봐. 이모 손 잡아. 세인아, 이거 봐. 이거 뭐야? 사슴벌레야? 와, 얘 뭐 먹고 있어?
맘마 먹고 있어.
맘마 먹어? 세인이 맘마 먹었어?
재밌게 물 마셔.
물 마셔? 하나, 둘. 무슨 나오나? 정세! <laughs> 슈! <laughs> 어, 퍼레이드, 퍼레이드, 퍼레이드. <laughs> 퍼레이드, 퍼레이드. 앉아 있어요.
친구들은 어떤 선물을 원하세요?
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?
请全员在排队线内等候。
풍선. 풍선.
如需要暂时离开排队线，
비행. 풍선 비행.
안녕하세요. 풍선 도착했습니다. 이번 풍선 비행은 여기까
우리 이제 풍선 탈 거예요.
롯데월드!